그래도 아이비케이가 전력상
아이비케이가 뭐 전력
어, 아이비케이가
그건 아이비케이가 제일 안정적이고.
작년에 못했던 챔프전의 그 아쉬움을 올해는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올해 목표는 또 한 번의 기적을 꿈꾸면서 결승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인생처럼 모든 것이 녹아 있습니다. 올 시즌 겨울도 역시 V리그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대전 충무체육관입니다. 오늘 십팔 일부터 출발해서 이제 내년 사월 오일까지 대장정의 여정이 시작되겠습니다. 이도희 해설위원 준비되셨죠?
네, 그럼요. <laughs>
힘차게 한번 출발. 이천십사 이천십오 엔에이치농협 V리그 여자부 개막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일 세트 경기입니다. 왼쪽에서 첫 번째 공격 깨끗한 득점입니다. 조이스의 포인트, 끌리는 서브 한수지를 거쳐 속이면서 들어갔습니다. 기업은행의 방어 왼쪽에서 데스티니 두 명의 블로커를 뚫어냅니다.
네. 다 나오지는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강한 서브 뒤로 넘어지면서 띄웁니다. 김희진 외발로 때렸습니다.
아, 좋아요.
이것마저 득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김희진 선수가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살짝 건너갑니다. 이동 공격 맞불을 놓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보람의 공격 그리고 김희진 선수의 맞불 작전까지. 자, 어느덧 일 세트의 점수는 십삼 대 칠,
네, 높이를 정확하게 맞춰줬네요. 김사희 세터가.
십육 퍼센트 비틀었습니다. 살짝 뒷걸음질. 오른쪽에서 데스티니 스트레이트 공격.
네, 지금은 블로킹 위에서 들어.
백목화의 서브 마지막에 힘을 실었습니다. 자, 불안하게 삼 단 처리까지.
인삼공사의 반격 준비. 점토스 후위에서 스파이크 코트 안으로 떨어집니다.
네. 어.
다시 석점차. 길게 벗어나는군요. 한수지의 서브 범실. 김산희 가까운 거리에서 때렸습니다. 한수지의 젠걸음. 언더핸드 토스. 조이스가 받쳤습니다만 가로막기 득점.
네.
무회전 서브. 이지연의 첫 번째 토스. 이동 공격이었습니다. 높게 뒤로 데스티니의 강타입니다.
네. 김산희 세터가 백토스를 상당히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데스티니 선수에게 가는 백토스가 너무 정확하게 올라가네요.
예, 역시 높이뛰기 선수 출신답게 자, 어마어마한 타점을 또 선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이스 선수
브루스키 백목화 오픈 강타. 높게 바운드 처리. 김산희를 거쳐서 다시 데스티니가 뜹니다.
네.
강력한 공격 득점.
네, 역시 뭐 김산희 세터가 어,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
김희진의 서브 날카롭게 오른쪽 속여놓고 마지막에 떴습니다. 후위 강타.
아, 좋아요.
강력한 공격 득점입니다. 김희진 살짝 건넸습니다.
네.
자유지역에서 띄워줬고요. 불안한 수비. 김산희 안정적으로 속이면서 들어갑니다. 시간차 공격 담당했습니다. 박정아의 서브 리시브 살짝 짧았습니다. 먼 거리에서 살짝 넘기기.
네, 속공이죠.
속공 들어갑니다.
네.
가로막기 이후에 속공 득점까지 김희진.
네, 김산희 선수가 지금 반박자 정도 토스가 지금 빠른데요. 그것은 속공을 주기 위해서는 손을 쭉 피면서 굉장히 높은 타점에서 속공을 주거든요.
예,
네, 브로커들이 빨리 견제를 해줘야 되겠어요.
대충 올려놔서.
십 대 육 넉점차. 한수지의 토스. 오른쪽에서 백어택 스트레이트 공격.
어, 수비가 됐어요.
어, 반대쪽 코트로 떨어졌습니다.
<laughs>
기가 막힌 득점이 나왔습니다. 유민아의 서브 흔들리면서 들어갔고요. 중앙에서 빠르게 때렸습니다. 데스티니의 수비. 이연주의 강타 블로킹 바운드. 짧게 끌어 때렸습니다. 김산희 중앙에서 백어택. 백목화의 디그. 조이스도 연타. 김산희 어디로 띄워줄까요? 중앙을 선택합니다. 조이스 힘을 모아서 때립니다. 언더토스 안테나에 붙었습니다. 이보람 다시 이연주 오른손에 걸쳤어요. 자세 잡고 때렸습니다.
아, 어려운 고 <laughs> 어려운 공격이었는데 데스티니 선수가 잘 마무리를 지어줬고요.
마무리는 데스티니. 예.
이렇게 긴 랠리를 통해서는 인삼공사 입장에서는 반드시 득점하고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분위기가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랠리 득점이 오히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더 앞섭니다.
그렇죠.
이번에 선수가 이름을 올리면서 높이가 강화가 된 모습. 살짝 뒷걸음질 오른손으로 때립니다.
아,
아, 싱글 핸드 토스가 나왔는데 정확하게 공격. 십칠 대 십이.
네, 좋은 서브예요.
스파이크 서브. 방향을 틀어줍니다. 박정아 다시 가로막기 시도. 자, 이 대 일 플레이 쳐냅니다.
아, 재치가 있었습니다. 아, 재치 있네요.
이건 데스티니에게로 넘어갔습니다. 무회전 서브. 리시브 짧습니다.
아하.
이 단 연결 실패했습니다.
아, 서브리시브가 이렇게 흔들렸을 때는 가까운 선수들이 먼저 빨리 사인을 해서 해줘야 되고, 어, 그리고 이재현 세터가 가까이 있었다면 이재현 세터가 해주는 게 맞습니다.
어, 예. 자, 지난 시즌에 팀 권혜림의 서브. 이재은, 백목화 빠르게 뛰어듭니다. 몸을 날리는 디그. 중앙에서 다시 손목을 이용합니다. 이 세트 점수는 이십일 대 십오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다양한 선수들이 공격 득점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삼 대 십칠. 떨어지면서 서브 네트에 살짝 붙었습니다. 후위강타 단독 가로막기 득점입니다.
아, 지금은 코스가 잡을 수...
그리고 조이스의 타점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떨어지는 지점에서 김희진의 블로킹과 맞물렸군요. 대각선 못 맞고 떨어집니다.
아하.
서브에이스.
아, 오늘 인삼공사가 범실도 많고요. 그렇게 가져가도 괜찮는데 너무 손을 빨리 뗐어요. 조이스 선수가요.
이 대 이 동점. 서브는 최선아. 이재은, 백목화가 있습니다. 최선아의 토스 오른쪽 박정아 블로킹 바운드 높게 뛰었습니다. 오픈 강타 다시 가로막기 득점.
아, 좋아요. 그렇습니다. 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되면서 지금 공격까지 연결이 지금 잘 안 되는데,
예. 다시 박정아 선수입니다. 반대각 공격. 백목화 높게 오픈 강타.
아, 이현주 선수.
어.
그렇죠. 신장이 높기 때문에요.
<laughs> 그렇죠.
키워볼 만한 선수죠.
데스티니의 강타. 이재은이 뽑아줍니다. 백목화가 기다립니다.
아하.
강력한 블로킹을 뚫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간발의 차이 아슬아슬 건너갑니다.
어, 서브점이에요. 아하하.
서브에이스로 연결됐습니다.
네, 문명화 선수인데요. 네, 오늘 잘하네요.
루키 문명화 선수의 이질 만의 기회입니다. 데스티니 왼쪽에서 뜹니다. 다시 높게 오픈 찬스. 두 번째 찬스는 살렸습니다. 득점 성공.
그렇습니다. 네, 자신의 점프를 다 이용한 그런 아주 타점 높은 공격이 들어갔네요.
어, 지금 순식간에 석점차까지 추격을 해봤습니다. 삼 세트 점수는 십육 대 십삼입니다. 쫓아가는 김산.
박정아 힘을 모아 때렸습니다. 끈적끈적한 수비가 나옵니다. 백어택 준비. 거리가 있어요. 김산희 오른쪽 백어택.
아, 수비 좋았어요.
다시 멋진 수비. 스파이크 길게 맞고 나가.
아, 맞고 나갔네요.
아, 정확했네요. 이십일 대 십칠. 빠르게 뛰어줬습니다.
아, 지금은 김, 네, 김산희 선수.
연속 가로막기. 두 번째 터치까지. 연타. 싱글 핸드.
아, <laughs>
아, 살리질 못했어요. 이 단 처리 성공. 큰 걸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재은의 토스 오픈 스파이크.
네, 마무리 지어주네요.
삼 세트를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세트는 인삼공사가 수비 조직력이 조금 살아나면서 그리고 국내 선수들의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가져갈 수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자, 끈질기게 쫓아오던 기업은행의 추격을 뿌리치면서 이제 사 세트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재은의 서브. 오른쪽 이동 공격 빗맞았습니다. 이현주의 이 단. 오른쪽 조이스 블로킹 바운드. 김산희를 지나서 왼쪽으로 뛰었습니다.
아, 네.
스파이크 득점.
네, 문명화 선수가 들어가서 유미라 선수 대신 기용이 됐거든요.
어택 커버가 됐어요.
아, 연타네요.
이번엔 직선. 재치 있는 득점 이번에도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선 쪽에
십일 대 육. 백목화의 리시버. 오른쪽 백어택.
아, 지금도 라인을 밟았죠.
아, 지금도 라인을 밟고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산희의 토스. 중앙에서 김희진. 오픈 강타 벗어났어요.
아,
지금도 빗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조이스 선수가 때릴 수 없, 잘 때릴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이스 선수의 공격 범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자, 사 세트 들어와서는 조이스가 지금 김희진 강타 높은 곳에서 찍었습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다. 역시 문명화 선수가.
김산희, 김희진 중앙 공격. 조이스 거의 제자리 점프가 됐습니다. 가로막기. 이 대 십육. 이재은 높게 뽑아줍니다. 직선 밀어넣기. 아, 지금도 기업은행의 득점을 선언합니다. 보니까 지금 주고받는 득점까지 매끄럽게 연결이 됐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사이드라인 아웃. 연속 포인트를 가져가면서 사 세트 이십오 점.